안녕하십니까, 한국남자입니다. 네, 오늘도 바람이 좀 부네요. 중간에 잠깐 잠깐 바람 소리가 들어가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을 골라도 꼭 이런 날 고르는지. 아무튼 또 카이엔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카이엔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카이엔 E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예전 카이엔에 들어간 하이브리드는 카이엔 S E 하이브리드라고 그랬죠. 그래서 차량 가격도 S보다는 약간 더 높은 가격으로 형성을 했고, S보다 확실히 높은 출력을 낸다 이렇게 할 정도로 차이가 많이 있어졌는데, 이번에는 카이엔 S에 2.9 엔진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 S를 버렸고, 이번에는 그냥 카이엔 E 하이브리드 이렇게 모델 이름으로 탄생을 했습니다. 밖에 이렇게 보시면 큰 차이 없어요. 그죠? 카이엔하고 다른 점 전혀 없고, 뭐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모든 카이엔은 터보도 마찬가지고 S도 마찬가지고 일반 카이엔도 마찬가지고 옵션을 뭘 넣느냐에 따라서 그 차의 성능과 기능들이 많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물론 성능보다는 기능이 많이 차이가 나죠. 그 기능적인 부분은 포르쉐를 소개할 때마다 답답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건 사실은 옵션의 차이인데, 물론 일반 브랜드들은 같은 차라도 그 안에 성능에 따라서 옵션을 달리한 경우가 있는데, 포르쉐 같은 경우는 같은 모델이면 대체적으로 옵션을 낮은 성능의 차부터 높은 성능의 차까지 고루고루 선택할 수 있다라는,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네, 그렇게 할 수 있어서 포르쉐를 이렇게 소개해 드릴 때마다 좀 더 옵션이 많은 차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쉽진 않네요, 보여드리는 게. 네. 일반 카이엔하고는 다른 점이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범퍼 모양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그냥 옵션에 의해서 선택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휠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브레이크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자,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하이브리드 마크가 약간 형광 그린색으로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도 형광 그린색으로 돼 있고, 근데 저 부분은 이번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원하지 않으시면 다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저 글씨도 일반 스테인레스 재질로 되는 마크로 바꿀 수가 있고요. 저 하이브리드 브레이크 캘리퍼도 일반 검정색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타이어 사이즈를 보면 앞에는 285 40에 21인치, 뒤에는 315 35에 21인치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심지어 휠 타이어 사이즈도 기본 카이엔하고는 다른 점은 전혀 없습니다. 21인치를 선택했을 때는요. 물론 20인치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뒷모습을 보시는데 뭐 저 지금 파란 거는 보호대고요. 새 차 배달 올 때 저 보호대가 장착이 돼서 와요. 이쪽에서는 이제 pre-delivery inspection 할 때 저건 다 띱니다. 저게 왜 붙어 있는 거야 이렇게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글씨가 특이하게 트렁크 오른쪽 하단 부분에 이 하이브리드란 마크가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예전 하이브리드 모델하고 좀 더 다른 부분이죠. 자, 뒷모습을 보시면 머플러뿐만 아니라 모든 모양이 일반 카이엔하고는 똑같습니다. 하이브리드 글씨 들어간 거 말고 이 부분도 머플러를 별도로 옵션을 선택해서 하실 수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 머플러 사운드가 좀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로 넣어서 빼는 트렁크 있을까요? 한번 해볼까요? 발을 넣었다가 뺍니다.
네, 열리네요. 네, 기본 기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를 사면 전기 플러그를 받아야 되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가정에서 연결할 수 있는 전기 코드입니다. 미국이나 캐나다는 기본 110V의 전기이기 때문에 플러그도 그래요. 그래서 충전되는 속도도 한국보다는 많이 느립니다. 한국은 220V 가정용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가정용을 사용하더라도 훨씬 그 충전 속도가 빠르게 되어 있어요. 대략 이 차 같은 경우는 220에서 240V를 통해서 충전을 할 때는 대략 충전하는 속도가 바닥에서 가득 충전할 때까지 대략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 캐나다에서는 가정용으로 110V로 충전을 했을 때는 대략 오히려 8시간, 10시간 이 정도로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 실제 나온 게 너무 충전 속도가 늦지 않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전압의 차이 때문에 그렇다. 한국과 이 북미와 가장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카이엔 하이브리드 모델뿐만 아니라 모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일반 전기차 모델까지 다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뒷자리도 한번 볼까요? 뭐 뒷자리도 다를 게 없겠죠. 네, 뭐 전혀 다른 게 없습니다. 특징적으로 이건 하이브리드야 라고 표현된 부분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참, 그리고 카이엔의 장점이라면 장점인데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건 하이브리드, 일반 카이엔, 뭐 카이엔 터보 다 마찬가지입니다. 뒷자리 시트벨트의 고리가 의자에 있지 않고 이렇게 벽에 고정이 되어 있잖아요. 물론 이제 가운데 자리는 안전벨트가 이쪽 의자에 고정이 되어 있죠. 자, 이제 설명을 하나 드릴게요. 이 부분이 좋은 점이 있어요. 의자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의자에 고정된 것보다 벽에 고정되어 있으면 약간의 정확도는 떨어질 수 있겠지만, 이렇게 벽에 고정이 되면서 고정되는 그 위치가 어깨보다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고나 충돌에 의해서 안전벨트가 작동이 될 때 스스로 안전벨트가 몸을 당기거나 지탱을 해주잖아요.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게. 근데 그때 예를 들어서 안전벨트의 꼭지점이 어깨보다 낮았을 때는 그 순간에 사람이 그 가슴을 압박하게 돼서 실질적으로 호흡곤란을 야기할 수도 있고 사람의 가슴 안쪽에 상처를 일으킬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모든 안전벨트 같은 경우는 윗 지점의 포인트를 어깨보다 항상 높게 가지고 가셔야지 좋습니다. 시트벨트가 예를 들면 예전 미국차 같은 경우는 등받이 높이가 상당히 낮은데 시트벨트 거리가 이 어깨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실제 이 차를 타보면 키 크신 분들은 어깨가 거의 이렇게까지 올라오는 분들도 예전에 계셨거든요. 그래서 미국 차를 예전에 타고 사고를 당하신 분들이 상해를 많이 입으신 분들이 꽤 계신다고 해요. 물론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미국 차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건 예전 차에 국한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키가 큰 사람이든 작은 사람이든 편안하게 안전벨트를 고정할 수 있는 형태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시트벨트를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일단 사람이 이렇게 탔다고 생각해 보시면 이 아랫벨트가 보통은 편하게 안전벨트를 맬 때는 아랫벨트가 배로 지나가요. 대부분의 탑승하는 분들이 이건 앞자리도 뒷자리도 마찬가지인데 이 아래 벨트가 배로 지나가면 안 됩니다. 이게 사고나 충돌이 났을 때 배를 압박해서 심지어 장출혈을 일으킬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더 안 좋은 지경까지 이르는 경우가 많아요. 이 부분은 저희 뭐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의사 선생님이 계신다면은 저보다 훨씬 많이 아실 겁니다. 제 주위에도 외과 의사 형님이 한 분 계신데, 그렇게 해서 사고가 나서 자기도 모르게 병원까지는 멀쩡히 왔다가 병원에서 쓰러진 경우가 상당히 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 어떻게 해야 되냐, 최대한 다리 쪽으로 걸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골반뼈를 기준으로 해서 허벅지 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 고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한 번쯤은 주행 중에 탑승 자세가 바뀌어도 이 부분은 쉽게 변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항상 자주자주 체크를 해서 이 아래 벨트가 과연 내 골반뼈를 잘 지나가는지 다리 쪽으로 잘 매져 있는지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절대 아랫배 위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 카이엔 같은 경우는 다 이것도 계산된 수치나 계산된 데이터로 만들어졌겠지만 상당히 안전벨트 시스템이 잘 돼 있다. 이 특히 어깨 포인트는 시트가 아닌 벽에 이렇게 고정하면서 인체 공학적으로 좀 더 유리하게 설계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아무튼 다시 하이브리드로 와서 똑같습니다. 위에 천장 재질이라든가 이런 기본 재질은 일반 카이엔하고 똑같아요. 다른 거 하나도 없으니까 하이브리드에서 특이한 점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전혀 말씀드릴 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유일하게 일반 카이엔과 다른 점, 하이브리드에만 들어가는 전기 시스템적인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기 관련된 데이터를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다른 점이 있고, 이 차는 하이브리드라고 강조를 하기 위해서 기존 모든 포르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마찬가지로 계기판 바늘을 형광 그린으로 사용을 했다. 이 부분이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제 이 차를 스포츠 플러스에 놓을 경우는 차가 아래로 낮아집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 스포츠 모드까지만 해도 차가 낮아지진 않아요. 스포츠 플러스에서만 차가 낮은 포지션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주행할 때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지만 이 차는 스포츠와 스포츠 플러스의 차이가 상당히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제가 주행할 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이 시계는 스포츠 chrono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스톱워치 기능이 있는 chrono 시계입니다. 이 계기판을 다시 보여드리면 현재 전기의 흐름도, 물론 지금 시동이 켜져 있는 상황이지만 동시에 전기도 지금 흐르고 있다라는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스포츠 플러스에 놨기 때문이에요. 다 여기서 스포츠 모드에서도 전기가 흐르는 걸 볼 수 있죠. 시동도 켜지고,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현재 차가 정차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가 꺼지고 전기의 흐름도 전혀 없습니다. 차가 시동이 걸려 있지 않기 때문에. e-파워도 마찬가지겠죠. 주행 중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여기서 기어를 넣고 주행을 시작한다면, 기어를 넣고 주행을 시작한다면 전기로만 가기 때문에 전기 마크만 이렇게 들어옵니다. 전기가 이렇게 구동이 돼서 옮겨지고 있는 그림이 아니라 그냥 이건 전기차다라는 느낌이 들어오게 이렇게 그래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정차를 하면 또 이제 다 모든 게 정지가 되죠. 나머지는 앞뒤 바퀴에 걸리는 자동차의 토크를 분배하는 걸 볼 수 있는 거, 이것도 일반 카이엔에 다 있고요. 타이어 공기압 이런 것들은 다 똑같습니다. 라스트 랩 이거 나와 있는데 이거는 스포츠 chrono 패키지에만 있는 메뉴입니다. 이것도 일반 카이엔에도 스포츠 chrono 패키지를 하면 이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G-force 나가는 기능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보면 부스트라는 뜨죠. 부스트 어시스트가 기존에 이 스위치를 누르면 20초 동안 가장 큰 힘을 낼 수 있는 기능을 딱 맞춰지게 되는 그 스위치인데, 그 스위치를 눌렀을 때 이 부스트의 남은 시간을 표시해 줍니다. 눌러볼까요? 그죠?
지금 현재 20초, 19초, 18초, 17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중간에라도 누르면 바로 이렇게 꺼집니다. 그리고 이게 기본 메뉴에 들어와 있는 현재 드라이빙 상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서스펜션의 강도 조절도 가능하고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PASM, PASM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또 일반 카이엔하고는 다른 점이 앞에 본네트 안쪽이겠죠. 일반 카이엔하고 다를 줄 알았는데 이 부분만 다릅니다. 글씨와 형광그린이 들어간 부분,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제가 뭐 어떤 전기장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보일까 했는데 전혀 보이질 않네요. 바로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운전을 해볼 건데요. 아무래도 하이브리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 차가 갖고 있는 전기로만 갈 수 있는 거리를 먼저 말씀드리면 대략 한 30km에서 35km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드라이빙 조건에 따라서 완전히 거리는 짧아질 수도 있고 늘어날 수도 있지만 기본 일반 연비 계산하는 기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하이웨이에서 고속으로 달릴 때 충전하는 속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같은 고속도로를 달릴 때에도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추가가 될 수가 있고, 고속도로에서도 막혀서 차가 가다서다 하는 와중이라 그러면 실제 주행거리는 짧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이엔 하이브리드라는 차는 일단 전기로만 갈 수 있다라는 어떤 절약적인 연료 saving하는 기능도 물론 포함이 되어 있지만, 실제 이 차가 갖고 있는 주행 성능이 어느 정도 더 증가가 되고 얼만큼 더 큰 퍼포먼스를 나타낼 수 있는지 이 부분도 상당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그냥 편안함만 추구하거나 아니면 여기서는 useful이라고 하는데, 차를 사용할 때 기능을 통해서 스포츠 utility vehicle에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짐을 실는 능력이라든가 어느 길에도 편하게 갈 수 있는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만 생각하자면 퍼포먼스에 관련된 부분을 따지지 않아도 되겠지만, 그래도 이건 포르쉐니까 그 부분을 충분히 느껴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본 일반 카이엔도 사실 서킷에 갖고 탄다는 건 약간은 좀 우스운 얘기일 수는 있는데 그래도 불가능한 차는 아니거든요. 서킷에서 테스트도 많이 하는 차 중에 하나고, 그걸 감안했을 때 과연 이 카이엔 하이브리드는 어느 정도 그 운동 능력을 갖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뭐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지만 이 전 모델은 일반 카이엔은 여름에 에어컨을 계속 켜고 다닌다던가 어떤 엔진룸 안에 열이 많이 발생이 됐을 때, 물론 이제 열간시죠. 냉간시에 반대되는 개념인데, 열간시 때 차가 많이 열이 받아 있을 때 냉각해주는 그 타이밍이 오잖아요. 그러면 팬도 돌게 되고 냉각수도 빠르게 순환이 되게 되고 하는데, 카이엔 같은 경우는 그 시간 동안 엔진룸의 소리가 너무 커서 사실 밖에서 그 소리를 듣게 되면은 사람이 서로 대화하기 힘들 정도로 소음이 되게 높았거든요. 그게 예전 카이엔 SE 하이브리드죠. 네, 그 차도 마찬가지로 차를 식혀줄 때 그 냉각되는 여러 가지 팬이나 냉각수가 순환되는 그런 사운드들이 엄청나게 컸어요. 이거 뭐 고장난 거 아니야? 뭐 이렇게까지 생각하시는 운전자분들도 상당히 계셨을 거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부분이 이번 일반 카이엔에서는 개선이 많이 됐어요. 물론 사운드가 확 없어진 건 아닙니다. 냉각되는 그 순간에는 어느 정도 사운드가 커지는데 보통 일반 차 정도의 수준으로 내려왔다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는 정말 컸거든요. 고장난 차처럼. 예전에는 하이브리드가 오히려 소리가 더 컸는데 지금은 그 부분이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지금 제가 운전하면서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데, 브레이크는 이게 회생제동이 걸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브레이크의 성능은 기존의 카이엔보다는 월등히 좋습니다. 심지어 기존 카이엔 같은 경우는 약간 열받았을 때 브레이크가 밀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실제 제동거리가 그렇게 밀리진 않았지만, 근데 그런 기분이 되게 운전자가 좀 불안하게 느껴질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 하이브리드는 그런 게 전혀 없네요. 오히려 브레이크 제동이 딱 조여주는 듯한 느낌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이 부분은 이번 신형 카이엔의 브레이크 느낌을 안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 하이브리드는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브레이크가 되게 잘 들긴 하는데 어떤 그 한 순간 지점에서 확 잡혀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브레이크에 기계적으로 밟히는 시점과 그 회생 제동 에너지가 발생될 때 그 시점이 맞물리는 거겠죠. 그 타이밍이 딱 맞으니까 그때는 쏠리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요거는 좀 길들여지면 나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계속 이제 전기로만 주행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전기로 주행했을 때 느낌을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정말 조용해요. 하체 소음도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고 전기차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핸들도 되게 부드럽고 악셀도 상당히 부드럽게 밟히는, 그러니까 그냥 일반 전기차의 느낌이 그대로 들어요. 핸들이 약간 가벼운 테슬라 X 정도. 예전에 카이엔 SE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전기로만 주행할 때는 좀 무겁다라는 묵직한 느낌이 많이 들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면, 지금 이 차는 상당히 좀 가벼워졌습니다. 차의 무게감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고 핸들은 똑같아요. 기본 카이엔하고. 전기로 주행했을 때는 악셀이 상당히 민감하고 브레이크는 상당히 잘 든다. 제동이 바로 이렇게 딱 서는 느낌이 들어요. 그 회생제동까지 같이 걸리기 때문에 전기차다운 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다녀도 상당히 편안한 차라고 느껴지네요. 물론 이제 하체에서 오는 느낌은 묵직해요. 차가 바운스 되거나 길에서 약간 튀어 올라올 때 같은데 느낌이 좀 묵직하네 이런 느낌은 듭니다. 근데 그게 승차감이 튀는 느낌이나 이런 건 전혀 아니고요. 부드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고급 SUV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스포츠 모드로 놓고, 스포츠 모드로 한번 제가 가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가네요. 확실히 일반 카이엔보다 잘 나가는 건 뭐 당연하고요. 저 RPM이 내려가면서 kickdown이 되면서 차가 튀어나갈 때는 카이엔 S보다 약간 더 잘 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거의 비슷합니다. 카이엔 S하고는 조금 차이점이 터보 렉이 좀 더 길어요. 카이엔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 물론 이제 전기의 힘이 들어온다고 하지만 터보 렉이 완전히 보완된 상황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터보 렉이 충분히 존재하고 있고, 이 터보 렉은 오히려 카이엔 S가 좀 더 작게 느껴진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그 렉 구간이 지나면 차가 튀어나갈 때 느낌은 거의 뭐 카이엔 S하고 똑같거나 오히려 카이엔 S보다 약간 더 토크감 있는 주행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에 놓더라도 카이엔 S에서 약간 느껴지는 그 머플러 사운드는 많이 들어오진 않아요. 창문을 잠깐 열어볼까요? 그죠? 악셀을 급하게 떨어뜨려도 팝콘 튀기는 소리 전혀 들리지 않고요. 스포츠 플러스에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스포츠 플러스에서도 마찬가지로 머플러 사운드가 거의 들리지 않아요. 이 부분은 약간 머플러 사운드를 기대하신 분들한테는 조금은 실망감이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확실히 스포츠 플러스라도 이렇게 차가 되게 잘 나가잖아요. 스포츠 모드보다는 약간 더 터보 렉이 더 짧아지고 차가 바로바로 튀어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기아를 다시 올려보고 악셀을 kickdown을 해볼게요. 확실히 스포츠 플러스에서는 거의 터보 렉이 많이 느껴지지 않네요. 그만큼 확실히 전기의 힘을 처음부터 뿜어내서 이 차가 언제나 토크감 있는 주행을 할 수 있게 준비를 해줍니다. 카이엔 S 같은 경우는 터보와 터보 S의 차이가 났지만 많이 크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터보 렉의 차이라든가 차가 튀어나갈 때 그 순간 속도 같은 경우는 거의 차이가 없었는데, 오히려 카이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스포츠 플러스에 놨을 때 스포츠에 놨을 때보다도 훨씬 터보 lag 구간이 짧아지고 차가 악셀링 반응을 바로바로 해주기 때문에 스포츠카 같은 운전을 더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재밌네요. 이 모드가 이렇게 저는 확실히 구분지어지는 게 좋은데 카이엔 하이브리드가 그런 맛이 좀 있어요. 이거는 카이엔 하이브리드에 대한 선입견을 좀 깨는 부분이네요. 저로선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렇다고 엄청난 파워를 내서 카이엔 터보만큼 아니면 예전에 카이엔 GTS만큼 이 정도의 힘은 아닙니다. 그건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카이엔 S 정도의 힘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의 그 다른 점이 이 카이엔 하이브리드에 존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카이엔 S의 스포츠 플러스 모드보다 오히려 더 터보 렉이 짧아서 더 차가 잘 나간 듯한 느낌이 들고, 거기에 카이엔 S보다 더 좋은 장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기로만 주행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에너지 saving이 된다라는 관점이죠. 차도 예전에 카이엔 S 하이브리드가 카이엔 S보다 약간은 더 가격이 높았어요. 옵션을 추가를 또 더 했을 때는 더군다나 더 그랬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카이엔 하이브리드가 카이엔 S보다 약 시작 가격은 좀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해서 더 좋은 느낌의 차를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지금 이 정도 느낌이면 타 브랜드하고 비교할 거는 글쎄요. 이번에 이제 X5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예전에 2.0 엔진에서 3.0 엔진으로 올라가서 달려 나오기 때문에 그 차하고 직접적인 비교가 되겠지만 아직은 출시하지 않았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당장 비교할 만한 차는 크게 없게 느껴지는데, 오히려 포르쉐 자사 브랜드 중에 하나인 그 카이엔 S하고 카이엔 하이브리드하고 서로 경쟁이 될 것 같아요. 차가 달려나가고 이런 느낌. 오히려 브레이킹 느낌은 카이엔 S보다도 좀 좋게 느껴지거든요. 이거 일반 브레이크예요. 브레이크로 따로 추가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브레이크 상황에서 이 정도의 든 느낌이라면 충분히 카이엔 S를 경쟁하고도 남을, 오히려 카이엔 S보다 더 살만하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paddle shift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되게 변속이 빨라요. 이거는 일반 카이엔하고 같은 엔진이잖아요. 3.0 터보 엔진인데 스포츠 플러스에 놨을 때는 그 변속 타이밍이 상당히 빨라서 일반 카이엔하고도 상당히 비교가 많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하이브리드로 놓고 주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브레이크는 좋아요. 일반 카이엔보다는. 이런 맛이 있네요. 약간 전기차의 브레이크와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는 물리적인 브레이크가 결합이 되니까 딱 조여주는 그런 느낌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나머지는 이 차에 들어간 어떤, 보시면 알겠지만 뭐 계기판의 바늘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기존 SE 하이브리드하고 똑같죠. 다 그린색으로 표현이 됐고, 실내에 들어오는 소음 유입은 정말 차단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기차 악셀링을 할 때 약간 들어오는 약간의 전기음 있죠? 삥하게 들어오는 그런 전기음이 해소가 상당히 많이 됐어요. 예전 카이엔 SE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악셀을 쭉 밟았을 때 약간 전기 노이즈가 이렇게 들렸는데 지금은 거의 들리지 않네요. 새 차라 이런가요? 좀 더 주행을 해봐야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전기 노이즈라는 게 상황에 따라 또 날씨에 따라 약간은 다르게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그렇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이 부분은 좀 더 제가 기회 되는 대로 한번 타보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을 보자면 예전에 카이엔 SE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기존 가솔린 엔진에 약간의 모터를 넣어서 억지스러운, 물론 이제 포르쉐에다가 억지스럽다고 말하면 좀 웃길 수는 있겠지만 약간 어울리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지금 이 카이엔 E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그냥 차 탄생 자체가 E 하이브리드를 먼저 만들고 나머지 카이엔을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여러모로 안정적이에요. 엔진이 전기에서 가솔린 엔진으로 변경이 되거나 가솔린 엔진에서 전기로 변경이 될 때 예전 카이엔 하이브리드는 트랜지션 되는 그 타이밍이 되게 느껴졌어요. 시동이 무르륵 거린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차가 웅 하는 약간의 그 전기 노이즈가 들리면서 나 전기로 바뀌었다, 기름으로 바뀌었다, 뭐 이런 식으로 느껴지게 되는데, 지금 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변동이 되고 있어요. 사실 예전 카이엔 SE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저도 사진 않았지만 산다는 사람한테는 그냥 카이엔 S를 사거나 일반 카이엔을 사라 이렇게 추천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카이엔 하이브리드 이 차는 상당히 추천할 만한 차인데요. 저는 오히려 카이엔 S 산다는 사람이 있으면 카이엔 하이브리드를 사는 게 어떠냐라고 말을 해주고 싶을 정도입니다. 인상적이고 기존의 카이엔에 달려있던 하이브리드하고는 시스템이 정말 많이 안정화가 됐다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은 제가 카이엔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카이엔 SE 하이브리드하고 어떤 주행의 차이점이라든가 어떤 게 있을까 이런 것도 한번 느껴봤고, 현재 나와 있는 신형 카이엔과 카이엔 S를 운전해본 느낌 비교를 해서 어떤지 이런 부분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번 카이엔 하이브리드는 저는 좀 사고 싶습니다. 오히려 카이엔보다 좀 기다렸다 카이엔 하이브리드를 살걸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정도의 만족도가 있어요. 이 전세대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는 확실히 더 발전이 됐고, 운전자한테 기존의 전기차에 대한 어떤 이질감을 많이 떨궈내고 차가 가질 수 있는 퍼포먼스를 많이 갖고 태어나서 정말 이 카이엔과 잘 어울리는 하이브리드가 이번부터는 이제 적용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카이엔 기존 하이브리드에 약간 실망하셨던 분들, 뜻밖의 냉각될 때 나오는 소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싫으셨던 분들은 이번 카이엔은 그런 걱정 전혀 하지 마시고 차를 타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